두 얼굴?
자, 제국주의 가자, 제국주의. 자, 제국주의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뭐냐면 땅 따먹기야. 영토 넓히기. 그러면 아까 이야기했잖아. 영국이 산업혁명이 먼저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가 식민지를 많이 가지고 있었다고 했잖아.
네.
그러면 이때쯤 되면 자, 자본을 가진 국가들이 군사력과 경제력을 앞세워서 서로 약소국을 식민지로 차지하려고 합니다. 그거를 뭐란다고?
역시 제국주의.
제국주의라고 하는 거라. 그렇게 되려면 일단 뭐가 있어야 된다? 돈이 많아야 돼. 독점 자본주의가 발달하면서 사회적 영향이 커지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식민지를 차지하는 이유가 아까 뭐라고 했노?
그 소, 딱 뭐냐, 땅 따먹기.
원료 공급지와 상품 판매지가 필요했던 거라.
어려운
그래서 근데 생각해봐봐. 내가 남의 땅을 치고 들어가 뺏어. 좀 찔리잖아.
왜죠?
죄책감을 느끼잖아. 너무 치고 들어간다는 거에. 근데 이거에 대한 죄책감도 느끼지 않으려고 만든 게 뭐냐면 이 사람들의 사상적 배경이 되는 건 거라. 이거는 뭐냐면 자기 민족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센 민족이니까 다른 민족을 침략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그 첫 번째 하나가 뭐냐면 인종주의야.
와,
인종주의. 자, 너가 아는 인종 이야기해봐. 흑인, 백인 있잖아.
흑인.
그러니까 보통 통상적으로 생각할 때 흑인이 잘 살 것 같아?
제요.
백인이 잘 살 것 같아?
백인.
그렇죠. 이 백인은 우리는 우월한 인종이기 때문에 흑인은 우리가 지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
제요.
이게 인종주의야.
백인 어떻게 나온 거야?
그래서 우리가 흑인과 백인의 차이가 있는데 백인들이 흑인을 이끌어야 되고 흑인들을 위해서 뭔가 해줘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나라를 침략하는 게 아니고 들어가서 도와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게 인종주의야.
이요?
그걸 나타내는 옆에 그림 봐봐. 자, 위에 밑에 그 한 명이 엎드려져 있지. 누워있잖아. 입에다가 원료를 넣고 있어. 그리고 야가 응가를 싸. 뭐를 싸고 있는 응가를? 돈으로 싸고 있지. 맞나요? 그래서 이쪽 사람들이 들어가서 원주민을 착취해서 돈을 해. 근데 더 웃긴 건 여기서 뭐냐면 끝에 누가 써가지고 있어 지금? 신부님이 있는 거야. 성경책을 펼쳐두고 있는 거죠.
선교사?
어, 신부님 성교, 성경책을 펼쳐두고 있는데 봐봐.
목사.
지금 이 짓이 나쁜 짓이라고 생각하는데 옆에 신부님이 이건 옳은 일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
문세원.
맞나 이게? 이게 뭐냐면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고 있는 그림이야.
네.
인종주의야.
그렇지.
어, 그 다음에 사회 진화론은 뭐냐면 우리 다윈의 진화론 배웠나?
아니요.
아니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봐.
남, 네?
우리 인류의 진화 과정에 있어서 오스트랄로부터 시작해서 쭉쭉쭉 인류가 진화돼 왔잖아. 그지?
네.
그러면 사회도 진화돼 간다. 약소국은 사라지고 강대국이 약소국을 지배하는 거는 맞다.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다. 이거야. 이거를 보여주는 게 뭐라고? 사회 진화론. 그러니까 우리가 돈도 많고 경제적으로 힘들고 군사력도 있으니까 어, 열강이 열강, 열날 강한 나라다. 강한 나라가 약소국을 지배하는 게 맞다 라고 보는 게 사회 진화론이야. 자, 별표 오십 개 들어갑니다.
자, 제국주의의 사상적 배경이 되는 두 가지가 뭐라고?
인종주의랑 사회보전론 진화론.
인종주의랑 사회진화론. 두 개를 기억해야 된다. 인종주의하고 사회진화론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뜻이 뭔가 하고. 자, 그렇게 봤을 때 야들의 조건에 딱 맞는 나라가 어딜까? 약소국이면서 흑인이면서 못 사는 나라. 어디로 가면 좋겠노?
아프리카.
아프리카로 가야 되겠네. 그래서 그 옆에 봐봐. 아프리카로 갑니다. 옆에 아프리, 아프리카 그림 나오잖아.
맞아요.
자, 그러면 이때 선진국 치고 잘 나가는 선진국은 어디였을까? 너가 알고 있는 영국.
영국,
영국.
프랑스.
영국이 쫙 이렇게 들어옵니다. 영국은 밑으로 쫙 내려온다, 아프리카에서. 자, 우리가 이거 줄 맞출 때 이걸 뭐라고 하노? 일렬 종대, 종단 정책이야, 영국이. 그럼 뭐 프랑스는 아프리카에서 이렇게 들어와. 이걸 뭐란다? 횡단 정책. 옆으로 가는 거. 횡단 정책과 종단 정책이 만나. 그럼 야들이 부딪히겠네. 여기가 어디라고? 파쇼다. 그래서 그 책에 봐봐. 자, 영국이 그러니까 이쪽 쭉 내려오면서 영국은 식민지를 차지하고 프랑스는 옆으로 쭉 가면서 식민지를 차지한다는 이야기인 거라. 임자 없는 땅에 깃발 먼저 꽂으면 임자야, 여기는. 그래서 봐봐. 영국하고 프랑스가 충돌한 지역이 뭐라고 적혀있노? 파쇼다라고 적혀있습니까? 자, 여기 쉽잖아. 밑으로 쭉 내려오는 영국, 옆으로 쭉 가는 프랑스. 이 대륙이 어느 대륙이라고? 아프리카 대륙. 아프리카는 이래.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여기서 보면 대표적인 나라가 영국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또 이제 하나 더 보자. 요거면 여기가 인도야, 인도. 인도로 가는데 영국과 프랑스가 동시에 인도로 들어왔어. 왜냐면 인도가 아까 뭐가 많이 난다 했지? 산업혁명에 어, 목화, 면화가 나는 목화를 가지고 면화를 만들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인도가 자원이 많이 나. 그래서 영국이 인도에다가 좀 이따 우리 다음 시간부터 할 겁니다. 동인도 회사를 차리고 이렇게 하게 되는데 영국하고 프랑스가 동시에 들어왔어. 그럼 어떻게 동시에 들어왔으면 어떻게 해야 되겠노? 붙어야지. 그래서 영국과 프랑스가 싸웠어.
서울.
그 전투가 뭐냐면 플라시 전투야.
누가
플라시 전투.
플 플라시 영국.
플라시 전투에서 누가 이겼을까? 영국이 이깁니다. 그럼 영국이 이겨서 인도로는 누가 들어갈 거야? 영국이 들어갈 거거든. 그럼 인도 바로 옆에 여기가 뭐가 있냐면 우리가 알고 있는 베트남, 라오, 아, 이 옆에 바로 옆에 인도 차이나가 있는데 이쪽에 있죠. 여기 인도 차이나가 있는데 요렇게 붙어서 나간다 요렇게. 근데 여기가 지금 봐, 영국이 졌어. 여기가 프랑스가 영국과 바로 붙어 있는데 들어갈 수 있겠나? 쫄아서 못 들어가. 그럼 얘들이 이까지 돌아서 이리로 들어가는 거야. 여기가 어디냐면 베트남, 라오스, 캄보디아 이쪽인 거라. 어, 그쪽으로는 프랑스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봐봐. 영국은 어디로 간다고 돼 있노? 인도를 둘러싼 프랑스와의 경쟁. 이 전쟁이 뭐였다고?
플러스.
플라시 전투. 적어라. 인도를 둘러싼 프랑스와의 경쟁이 뭐라고? 플라시 전투에서 이겨. 그래서 영국이 인도를 지배합니다. 그리고 자, 밑에 봐봐라. 오스트레일리아하고 뉴질랜드, 그러니까 호주하고 뉴질랜드도 영국이 지배를 해. 그래서 야들 언어 뭐 쓰노? 오스트레일리아.
영어.
영어.
영어. 뉴질랜드도 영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프랑스는 아까 이쪽으로 못 들어가서 어디로 간다고?
반대 프랑스.
베트남, 캄보디아, 라오스 반대쪽으로 인도와 중국 사이로 들어가게, 인도 차이나로 들어가게 되는 건 거라. 됐나? 그 다음에 네덜란드의 네를 동그라미 쳐라.
네덜란드.
내가 어디를 동그라미 치겠노? 그 다음에 인도네시아의 네를 동그라미 쳐라.
인도네시아. 아, 기적이다 기적.
네덜란드의 네, 인도네시아의 네.
네네.
됐나? 그 다음에 독일 됐고 러시아. 그 다음에 미국 내려봐. 미국. 미국은 원래 에스파냐, 아, 그 필리핀이 에스파냐의 식민지였어. 근데 에스파냐를 미국이 이겼단 말이야. 그럼 필리핀은 어느 나라 식민지가 되겠노?
미국 식
미국. 필리핀 언어 뭐 쓰노? 그래서 영어. 우리 영어 학원에 가보면 원어민 강사 중에 필리핀 사람들 많아.
미국
필리핀 영어 씁니다. 우리도 할머니들 중에는 일본어 잘하는 사람 많다 이가. 왜? 일본의 식민지를 오래 살았지. 그러면 여기 필리핀 같은 경우도 영어를 많이 씁니다. 미국이 오랜 지배를 받았단 말이야. 그리고 괌이라든지 하와이 이런 거 다 지금도 미국 땅이다 이가. 됐나? 자, 그 다음에 밑에 내려가서 아까 아프리카로 간다고 했잖아. 영국은 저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이집트, 케이프타운, 이쪽에 삼 씨 정책으로 내려온다. 저 위에 봐라. 이집트, 케이프타운을 쭉 남북으로 연결한대, 영국은. 그래서 이걸 무슨 정책이란다? 남북으로 연결, 연결하니까 종단 정책이라고 해. 남북으로 오는 정책을. 그리고 삼 씨의 C 동그라미 치라. C로 시작하는 거. 카이로, 케이프타운, 콜카타가 다 C로 시작해. 그래서 이걸 삼 씨 정책이라고 해. 그 다음에 프랑스는 동그라미 동서로 연결한대. 동서로 연결하면 이걸 뭐라고? 종단 정책.
횡단.
아니, 내가 뭐라 했노? 횡단 정책, 횡단 정책. 어, 똑똑한데? 그 다음에 삼 비의 B 동그라미 치라. B, B.
베를린.
베를린, 비잔티움, 바그다드 다 B로 시작하지? 이게 삼 비야. 자, 이걸 어떻게 외우냐면 독일의 수도가 어디고? 독일. 베를린. 그래서 베를린 B로 시작하면 독일이야. C로 시작하면 영국이야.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콩고인데 콩고 위치 찾아봐봐라. 여기 요렇게 요렇게 내려오면 요 가운데쯤 됩니다. 아프리카 가운데가 콩고다. 맞지? 위치 찾았나? 또 책에서 아프리카에서 콩고를 찾아.
여기 있잖아요.
자, 얼굴 가운데 뭐가 있어?
얼굴 가운데 파쇼다.
우리 얼굴 가운데 뭐가 있냐고요?
코.
코, 콩, 코, 코가 있다. 코가.
갑자기 코.
코. 자, 눈 감으면 뭐 코 베간다 소리 들었지? 코를 베간다. 벨기에. 콩고 누구라고? 벨기에. 벨기에가 배갑니다. 콩고. 코를 벨기에가 배간다. 여기가 뭐가 많이 났냐면 고무가 많이 나는 데인 거야. 고무. 됐나요? 자, 여기서는 지도를 볼 줄 알아야 돼. 지도 보는 문제가 백 퍼센트 나옵니다. 그리고 요 지도 종단, 횡단 정도는 기억을 해야 되고, 또 제국주의의 사상적 기반이 되는 거. 할 수 있겠나, 여기까지? 그리고 나라 지도 보고서 이게 어느 나라 식민지였는지 구분하는 문제 시험 기간에 다시 한번 교과서에 나오는 그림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뒤에 이제.